배우 문숙, 몸과 마음의 치유를 찾다. 문숙의 자연치유는 화려한 배우의 삶을 떠나 집착과 욕망마저 내려놓은 채 자유로운 존재로 살게 되기까지 배우 문숙이 자신이 걸어온 길과 그 길 위에서 깨달은 이야기를 속 깊게 풀어놓은 책입니다. 그녀는 명상과 요가를 만난 것이 자기 인생을 바꾼 획기적인 사건이었으며 이때부터 밖이 아니라 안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이후 음식의 중요성을 절감하면서 매크로바이오틱, 아유르베딕 식이요법, 음양오행식 등 자연치유식 공부도 전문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 경험을 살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하고서 자연스러운 삶, 자유스러운 삶이란 어떤 것인지, 진정한 자신을 만나는데 명상과 요가, 음식이 어떤 도움을 주는지 등을 아낌없이 조언합니다. 그녀는 최근 마우의 오두막에서 떠나와 복잡한 서울 한복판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마음의 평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송과 강연, 인터뷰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오전에는 주로 묵언으로 지내고 일주일에 하루는 사람을 만나지 않는 홀로 있는 시간을 보내며 여전히 참 나를 향한 마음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다는 것. 그런 그녀의 모습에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절실하게 깨닫게 됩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옳고 그름의 판단 없이 순수하게 지켜볼 수 있는 마음의 눈. 영어의 표현 중에 ill will이라는 말이 있다. 병들다, 몸이 아프다는 뜻의 ill이라는 단어와 의지라는 뜻의 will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말이다. 우리말로 번역할 때 악의, 적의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는 직역하면 아픈 의지라는 뜻이 된다.
자신의 뜻이나 의지에 의해서 병을 가지게 된다는 의미로, 다시 말하면 병에 걸리고 싶어하는 의지라는 말이다. 언뜻 들으면 뭔가 잘못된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아무리 어리석은 자라 하더라도 자신의 의지로 병을 불러들여 고통 속에서 살아가려 한다는 것은 믿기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그런 일은 의외로 빈번하다. 물론 병이란 밖에서 들어오기도 한다. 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질환이 그 대표적인 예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병은 자신이 알게 모르게 심어놓은 것이란 사실을 알아차려야 한다. 그 중에는 분노와 과욕과 같이 결국 자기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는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이 있고, 또 하나는 자기 자신의 본질에 깨어있기보다는 남의 눈만을 의식하고 그것에 맞추어 살아가려는 자학적인 허영심의 형태가 있다. 허영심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진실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기보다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자 하는 헛된 욕구에서 비롯한다. 사소하게는 독한 성분의 야한 매니큐어를 손가락 끝에 발라대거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감추려 독한 염색약을 자신의 머리에 퍼부어대는 헛된 마음일 수도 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보다는 남의 눈에 맞추어 크고 멋진 자신을 만들기 위해 무엇인가 화려한 것들로 자신의 삶을 포장하려는 마음이 바로 허영심이다. 허영심은 자신의 깊은 내면에 있는 진실을 믿지 않는 데서 온다. 그것은 곧 신을 믿지 못하는 것이며 자연을 불신하고 우주의 이치를 불신하는 허망한 마음이다. 그 허망한 마음이 곧 자신의 몸을 병들게 하고 동시에 지구를 병들게 하는 ill will, 즉 병의 의지가 되는 것이다. 또 다른 병의 의지는 분노이다. 분노는 자신을 파괴하는 내면의 불길일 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마저 파괴하려는 증오의 감정이다. 진리를 바로 보지 못하는 내면의 어두움은 분노를 일으키고 그 분노의 불길에 휘말려 가장 많은 피해와 상처를 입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분노에 쉽게 휘말리고 화가 많은 사람들을 보면 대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보다는 외부를 바라보며 자신의 분노가 타인 때문에 불가피하다는 표현을 한다. 그러고는 그 상대를 찾아 내면의 불을 뿜어대려 한다.
그러나 그 불길은 남을 태우기 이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화염 속에 몰아넣어 불살라버리고 그 고통으로 인해 소리를 지르고 괴로워하게 한다. 분노의 감정은 오래가지 않아 오장을 상하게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간은 치명적으로 그 불화살을 받는 장기이다. 물론 그에 따른 치유식으로 방어를 하고 대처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문을 열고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힘을 길러 분노를 내려놓는 일이다. 그렇지 않으면 그 불씨가 꺼질 때까지 미움과 분노는 강한 병의 의지로 남아 몸과 마음을 고통 속에 가두어 놓는다. 과욕과 자만 또한 병의 의지에 속한다. 오관을 만족시키는 작은 쾌락의 체험은 어느 틈엔가 애착심으로 자리 잡고 애착은 집착으로 발전하여 그것을 더욱 탐하는 탐욕을 낳는다. 애착이나 탐욕은 쾌락이라는 달콤한 감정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미움이나 증오와는 아주 다른 듯 느껴지지만 그것들은 모두 내면의 한 곳에서 비롯된 같은 동전의 다른 일면일 뿐이다. 과욕은 이미 정도를 지나친 욕구의 불길이다. 한번 그 불길에 휩싸인 몸과 마음은 좀처럼 그곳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욕구의 노예가 되어버린다. 집착된 욕구와 욕망의 노예 생활에서 에고가 받는 선물이 자만이다. 자만심은 많이 먹고 많이 마시고 많은 것을 소비하면 할수록 점점 더 커져가고 그 커진 자만심은 우리를 진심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진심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허전함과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더 많은 것을 소비하고 소유해야만 하는 에고의 물질에 대한 집착은 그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과 더욱 많은 것을 챙겨 꽉 잡고 있어야 한다는 탐욕 사이에서 불덩이같이 달아오르며 몸살을 앓게 한다. 그런 불안함과 두려움은 췌장과 신장을 상하게 하고 과식과 과욕은 만병의 근원이 된다. 이렇게 자만은 지성 있는 자들을 순식간에 눈뜬 장님으로 만들어 의식 없이 어두움 속을 헤매다가 재난의 고통을 당하게 한다.
습관이나 병의 의지로부터 오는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순수하게 지켜보는 마음의 눈이 필요하다. 옳고 그른 것을 가려내려고 애쓰지 않으면서 조용히 내면을 지켜보는 것이다. 그러나 바쁘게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음을 집중하여 조용히 내면을 들여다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 때문에 일부러 시간을 내어 정기적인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명상이다. 명상이 깊어지면서 과욕과 과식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차츰 먹는 것에 대한 욕심도 가라앉는다. 먹는 것이 자연히 절제되면서 그저 신선하고 향기나는 것들로 음식을 삼게 되면 그에 따라 마음이 맑아져서 다시 명상이 깊어진다. 이같이 바른 명상과 올바른 식생활은 몸을 치유하고 건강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마음을 가라앉히고 정신을 맑게 하여 삶을 투명하게 만든다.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실존 세계의 참모습이 안개가 걷히듯 서서히 드러나면서 우주 만물의 신비함이 눈앞에서 경이롭게 펼쳐진다. 그러나 그것 또한 무상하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명상을 하다 보면 어느 틈엔가 슬며시 뿌리내린 애착심이 그 경이로움을 영원히 소유하려는 욕구로 다시 새순이 되어 돋아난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 경이로운 우주 만물의 영원하지 못함을 탄식하는 마음이 자리를 잡으면서 또다시 번뇌가 시작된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다. 특별한 이유가 없이도 끊임없이 떠오르는 애착심으로 인해 우리의 본질은 쉽게 중도를 벗어나고 쾌락과 고뇌 사이를 헤매느라 정신없이 분주하다. 그렇게 우리 마음의 번뇌가 계속되면 몸과 마음의 고통 또한 사라지지 않는다. 순간마다 쉬지 않고 떠오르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전하게 마음을 비우기 위해서는 침묵 속에 열려있는 잔잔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떠오르는 욕구를 있는 그대로 지켜보고 습관의 모습을 옳고 그름의 판단 없이 순수하게 지켜볼 수 있는 것이 마음의 눈이다. 한번 떠오른 것은 언젠가 사라지는 것이 우주의 이치이다. 무언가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이나 영원한 것으로 믿으려 하는 마음 또한 어디론가 사라져간다.
그것은 떠오른다는 것이 진실로 떠오른 것도 아니요, 사라진다는 것이 무턱대고 영원히 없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그저 끊임없이 흐르고 변화할 뿐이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그 변화하는 우주의 섭리에 자신을 맡기는 일에 불과하다. 그리고 그 흐름과 변화를 침묵 안에서 지켜보는 것이다. 몸을 치유하기 위해서 치유식을 하고 변화된 생활을 하다 보면 자신의 중심을 깨닫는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는 수가 많다. 어리석음 속에서 살다가 생긴 병 때문에 영혼을 찾게 되는 셈이다. 물론 병이란 것은 두렵고 고통스러운 것이다. 그러나 정숙한 자세로 병의 존재를 인정하고 마음을 비우면 삶의 진리에 관한 가장 큰 가르침을 주는 스승의 역할을 하게 된다. 그 때문에 심한 병을 앓고 있거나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들을 만나보면 한편으로는 초연한 반면에 유난히 자비스럽고 겸손한 성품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내면의 깊은 고뇌를 겪으면서 삶의 진정한 의미를 보게 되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어두운 병마의 고통에서 헤어나지 못한 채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빠진다든가 남의 동정 속에서만 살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렇지가 못하다. 오히려 씁쓸하고 옹졸한 마음으로 비굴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그것이 어느 경우이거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신이 그 병을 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깊이 들여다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 모든 것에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듯이 병 또한 그 원인이 어딘가에 분명히 있다. 예전에는 먹을 것이 부족하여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려 고통을 받았지만 이제는 거의 모든 병들이 오염된 환경과 질이 낮은 음식의 과다 섭취로부터 비롯된다. 병에 걸리면 먹는 것을 삼가고 조용한 곳을 찾아 말없이 기다리는 동물들의 지혜를 빌어 몸과 마음을 온전히 비우고 조용히 기다리는 비움의 지혜가 어느 때보다도 더 필요할 때이다.